효도는 셀프로 하자며? 근데 왜 당신 부모님만 같이 챙기래? 결혼 칠 년 차, 이제 와서야 알았습니다. 우린 약속은 같이 했지만 지키는 사람은 저 혼자였다는 거요. 오늘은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가족의 무게 앞에서 멀어지고 있는 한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삼십 대 중반, 결혼 칠 년 차 아내입니다. 남편과는 외국 유학 시절에 처음 만났습니다. 서툰 언어로 대화하던 시절, 말보다 표정과 마음이 먼저 통했던 사람, 그게 남편이었습니다. 한국에 돌아온 뒤에도 연락을 이어갔고 몇 년의 연애 끝에 우리는 결혼을 선택했습니다. 처음엔 뭐든 좋았습니다. 익숙한 것도 다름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게 사랑의 힘이라 믿었거든요. 결혼 초 남편이 말했습니다.
나 부모님한테 잘할 자신 없어. 아들 같은 사위 되고 싶지도 않아. 각자 부모는 각자 챙기자.
효도는 셀프로. 그 말이 전 이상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솔직하고 담백하다고 느꼈죠. 맞아. 그게 부담 없고 좋겠다. 저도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가족에 간섭하지 않기로, 딱 거기까지만 하기로. 그게 성숙한 방식이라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말뿐이었습니다. 신혼 일 년 차쯤 남편이 말했죠.
이번 주 아버지 생신이야. 같이 가자.
명절이 다가오면 어버이날엔
엄마 도와드릴 거지? 우리 같이 용돈 좀 챙기자.
그때까진 저도 그래, 가족인데 도와야지 그렇게 생각하며 웃으며 넘겼어요. 그런데 제가 친정에 뭘 하려고 하면 남편은 딱 잘라 말했습니다.
그건 너 몫이잖아. 우리는 각자 하기로 했잖아.
시간이 흐르면서 기울어진 저울은 점점 더 뚜렷해졌습니다. 시댁 식구들 생신, 기일, 가족 모임은 당연히 함께, 심지어 남편의 누나 생일에도.
같이 가자. 그래야 우리 체면도 서지.
반면 친정 쪽 이야기를 꺼내면
그건 내가 알아서 해. 우린 그렇게 약속했잖아.
어느 순간부터 각자 챙기자는 원칙은 저에게만 적용되고 있었던 겁니다. 작년에 제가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이를 맡길 사람이 없어 제 친정엄마가 며칠 집에 와 계셨는데 남편은 대놓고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습니다. 거실에서 말도 안 섞고 엄마 계신 앞에서도 한숨 쉬고 밤에는 저한테 이렇게 말했죠.
엄마한테 너무 의지하지 마. 우리 가정은 우리가 지켜야지.
그 말을 듣는데 속이 뒤집혔습니다. 시어머니는 우리가 챙기고 도와드리는 거고 내 엄마는 부담인가요? 그날 이후 남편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 결국 자기 가족만 가족이구나. 남편은 아직도 말합니다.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 나도 노력하고 있잖아.
그리고 결정적인 말.
우린 사랑해서 결혼했잖아. 이혼까진 아니야.
하지만 묻고 싶어요. 사랑해서 시작했으면 약속도 사랑으로 지켜야 하는 거 아닌가요? 각자 챙기자는 약속은 왜 나만 지켜야 하는 건데요? 왜 내 가족은 내가 챙겨라고 해놓고 본인 가족은 우리 가족이 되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혼자만 지켜야 하는 약속은 그건 약속이 아니라 족쇄예요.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기울어진 마음, 불공정한 배려, 일방적인 희생이 쌓이면 그건 결국 사랑과 관계도 무너뜨립니다. 저는 지금 그 무너진 조각 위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묻고 있습니다. 이 결혼 계속 이어도 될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효도는 셀프라 해놓고 남의 셀프엔 거리 두고 내 셀프는 함께 하자고 할 때 그건 부부일까요? 아니면 자기 부모를 위한 동업자일 뿐일까요?